이번에 휠 도색 할 건데 휠 도색 전에 휠 한번 보여드리려고. 보시면 브레이크 분진이 날려서 이렇게 까맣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이 색깔인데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매번 닦을 수도 없고 짜증나니까 그냥 까만색으로 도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데 보면 기스
마스킹 테이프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아이씨. 일단은 일단 오케이.
어, 어.
기스들도 지금 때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어, 살 때부터 조금씩 있었어요.
엄청 많아요, 림에. 음.
앞바퀴는 이 정도인데 뒷바퀴는 뒷바퀴도 브레이크가 세게 물리는 데가 아니지만 예, 시커멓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검은색으로 하신다는 거죠?
어. 네, 검은색으로.
예.
그래도 우리는 배고픈 또 hungry 다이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업체에 맡기면 휠 한 개당 한 십만 원 정도? 근데 한 통당 오천 원짜리 쓰리엠 블랙코트 그거를 세 통 샀어요.
음.
만 오천 원. 그 정도에 한번 끝내보려고 합니다.
카드에 돈이 없어서 충전하러 갑니다.
얼마 해야 되지? 만 원?
만 원, 만 원만.
만 원?
음. 여기 사장님인데요. 여기 커피 진짜 맛있어요. 뿌려. 아! 빨리빨리 뿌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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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지 마. 그냥 이대로 그냥 문질러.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됐어. 다 했어.
아니지, 이걸로.
그냥?
그냥 문지르라고 지금.
그냥?
빡빡, 어. 아, 그거 말고, 거기 말고, 휠, 휠, 휠만. 음. 그래.
아씨, 벌써 힘든데?
벌써 힘들지.
잠깐만.
아니, 그러면은 업체에 맡기시라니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요런 식으로 휠 네 개를 다 닦을 거예요. 요런 식으로.
아, 잠깐만.
자, 고생하시기 바랍니다.
어.
자, 휠.
휠을 일단 지금 다 문질렀는데, 어.
어, 이게 근데 요런 더러운 것까지는 다 지워지지가 않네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건 묻을 거예요.
일단은 물을 뿌려보고.
<laughs> 그냥 도색으로. 자, 물 뿌립시다. 아, 이제 드라잉으로 넘어갑니다. 드라잉. <clears throat> 자, 휠 도색 한다고 지금 겁나 열심히 닦고 있어요.
아,
와, 수건 봐.
더 이상 분진으로 고통받지 않기 위해서.
응.
아, 너무 고통스러워, 분진 때문에.
차를 바꿔.
내가 아이, 무슨 소리 하십니까?
<laughs>
봐봐, 까만색이니까 분진이 안 보이지.
오, 까만색이라서 분진이 안 보여요. 이 차는 좋은 차라 그런 거 아닌가?
아니야.
<clears throat> 자, 저희가 휠을 다 닦았어요.
아까 저희가 보여드린 거랑은 엄청난 차이가 있죠.
그쵸.
이 안에 이런 거는 긁어냈는데 안 긁어져.
응. 응. 그러니까 이건 덮쳐, 덮자고.
그래서 어, 그냥 스프레이로 덮는 걸로.
응.
어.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 안에 이제 브레이크, 저기 이제 뭐 디스크랑 캘리퍼는 저희가 안쪽에 최대한 가릴 수 있는 게 뭐 신문지나 박스 같은 거를 이제 오려가지고 안에 넣어서 가리고, 위에는 그 마스킹 테이프가 붙어있는 비닐이 있어요.
어. 그렇지. 어, 저희가 이따가 붙이는 것도 보여드릴 건데,
일단 그, 어, 그걸로 붙여서 막 저희가 작업을 하는 걸 이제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 요게 작업 전.
자, 요런 거예요. 마스킹 테이프가 붙어있는 비닐인데, 요것도 저희가 인터넷에서 산 건데,
이거는 뭐 얼마 안 하니까.
네. 혹시나 그 스프레이 분진이 날릴까봐 위에다 저렇게 작업을 해놨고, 밑에 이제 휠 디스크 쪽에 저희가 마저 마스킹 처리를 좀 하는 걸로 할게요.
요 안에 디스크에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쓰레기통에서 주워온 걸로 이렇게 넣어서,
그 구멍 마-, 예, 막아주면 돼요. 그거 안 들어가게.
여기는 어차피 휠이 칠해져야 되는 부분이라 여기는 이제
음, 음. 대충. 진짜 뭐 꼼꼼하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대충 그냥.
가운데 로고 음. 테이프로.
내가 방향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칼을 넣기가 쉽죠.
자, 요걸로
그리고 마스킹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종이 말아 놓고 로고 마스킹하고 좀 뿌릴게요.
묶고,
우와, 이게 훨씬 좋아, 플라스틱보다.
플라스틱은 너무 입자가 두꺼워.
응.
아, 너 옛날에 해봤지?
어.
큐집으로. 망했지?
망했죠. 처음엔 이쁜 줄 알았는데 이거 타이어에 묻어도 티가 안 나요.
조금 마르고 또 뿌리고 한 세 번에 걸쳐서 뿌리는 걸로.
어, 음, 음, 음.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발랐어요. 그리고 지금 큰일 난 게 너가 휴지를 구해와야 돼.
왜?
여기 안에 물이 맺혀 있어.
자.
요 구멍 사이에 물들이 아까 세차하고 남은 물이 좀 묻혀 있어서 낭패예요. 지금 이것을 닦고 다시 뿌릴 거예요. 잠깐만. 깨끗하게 안 했어요, 스코치가. 자, 물을 닦아냈어요. 그리고 다시 뿌리겠습니다.
오, 금방 마르네?
이게 거의 뿌리자마자 말라. 와, 진짜, 진짜 괜찮은데?
음. 이거 하는 동안 여기 앞쪽에 마스킹, 마스킹 테이프 어땠지?
음, 마스킹을 합시다.
아, 여기 있다. 찾았어.
음. 그리고 웬만큼 뿌려도 이게 뭉치진 않아요. 이게 되게 입자가 고와서 진짜 잘, 잘 뿌려져요.
어.
잘 묻고.
나이스하네.
와, 이거 진짜 그, 그냥 검정색으로 도색하실 분들은 이게, 그리고 사각지대들이 있어요. 정면에서 뿌리다 보면 이쪽 옆에는 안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에서도 보고 저쪽 방향에서 보면서 잘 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골고루 이 밑에서도 뿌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뒤쪽은 거의 완성된 것 같아요, 지금. 야, 이거 너무 이쁜데? 어, 너무 이쁘다.
조금씩 방울방울 생긴 것들, 요거랑 여기, 그리고 위에도 여기 여기 여기.
응. 자, 요거 어디요? 어, 요런 방울들이 생겼네요.
응. 응.
네, 요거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거를 그 옆에서 주워온 철사로
네. 터져?
응, 뿅 하고
아, 그냥 손으로 누르면 안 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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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졌다.
어차피 다시 뿌려야 돼.
해놓고
그냥 굳게 내비두는 게 낫지 않아?
이거를
어, 그렇게 그냥 덧칠하기 힘들 것 같은데.
됐어.
시행착오.
자, 꼭
어. 오케이, 됐습니다. 수정. 된 거, 요거 뜯을게요. 자, 갑니다.
아,
Before, after. 이쁘네요.
깔끔해졌어. 깨끗해졌어.
어, 어.
한번 좀 가까이. 오,
엄청 깔끔합니다, 진짜.
음, 깔끔해.
예.
근데 세차할 때 스트레스가 이거 그냥 중간에 뭐 돌틈이나 이런 거 혹시 까지면 그냥, 그냥 쓱쓱 하고 그냥 지나가면 되니까.
또 칠하면 돼요. 어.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마스킹 안 하고 뿌렸어요.
아,
지워져요?
좆된 것 같은데?
지워지네.
아, 잠깐만.
아, 아씨, 뭐, 다리가 막 다 가려워, 막. 침 좀 발라봐. 어?
뭘 어야, 씨, 개새끼야. 어는 무슨 어야.
<laughs> 안 지워지나요?
아, 너무 빨리 말라, 이거.
아, 이거 알콜로 지워보자, 집에 가서. 뭐 알콜이나 뭐 여타 다른 것도. 일단 먼저 마스킹부터 하자.
아, 잠깐만. 이대로 마스킹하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이쪽만 그냥 이렇게 하자. 무광, 무광, 올무광으로.
아, 이게. 안 돼.
이쪽은 올무광, 저쪽은 미니가 보이게.
안 돼, 안 돼. 반대로 컴파운드를 한번 지워보는 걸로.
한번 이거로 지워볼게요. 근데 굵은 컴파운드인데 이거 광 죽을 것 같은데, 플라스틱.
아, 모르겠어.
어? 지워지나요?
또 미니 글자 살렸어, 지금.
음. 어, 검은 게 묻는 거 보니까 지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응.
걸레 묻는 거.
응.
아, 지워지네요.
지워진다.
예.
아.
빨빨 지워요. 빨빨하게.
아, 빨리빨리 하면 안 되지. 자, 이런 거 깜빡하면 개고생합니다. 깜빡하지 마시고. 아씨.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마스킹 하자, 이제.
나중에 이제 양사장, 양사, 양사장님 차를 내가 이제 자, 이제 휠 도색을 끝냈는데 휠 도색 역시 스웨이드 작업이랑 마찬가지로 저희가 총평, 총평을 말씀드리면 일단은 휠이 네 개니까 업체에 그래도 조금 소문난, 잘한다고 소문난 업체에 문의를 했을 때 휠 한 개당 한 십만 원 정도.
나중에 지워. 응. 나중에 지웁시다. 여기까지.
그래서 네 개 하면 사십만 원.
근데 그 십만 원은 휠에 기스가 있으면 아마 복원까지 다 해주고, 기존 도색은 이제 그 모래를 날려서 샌딩하는 그런 기계가 있어.
음.
그런 걸로 이제 아마 샌딩까지 다 해서 깔끔하게 해주는 게 짝당 뭐 한 십오만 원, 십삼만 원 정도 받더라고.
음. 도색을 그냥 완벽하게 다 날리고 샌딩하고 파인드는 용접해서 정말 새 것처럼 하고 도장도 뭐 분체 도장으로 완벽하게 하는 게 한 오십만 원 안쪽으로.
음, 음. 어, 메꿔주고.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어, 한 대 분 했을 때.
근데 이제 나는 그 정도 퀄리티까지는 솔직히 그 가격 주고 하기가 조금 부담스럽다거나.
그리고 사실 네 휠 자체가 깡통 휠이기 때문에 그 제일 낮은 등급의 가장 싼 휠인데 굳이 그 금액을 해서 할 바에 휠을 하나 사는 게 낫지.
음. 그치. 그치. 한 이삼십만 원 더 보태서 좋은 휠을 살 수도 있는 경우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이렇게 저희처럼 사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다음 재료비는 이 쓰리엠 그 블랙코트, 어, 스프레이가 한 통당 한 오천 원, 그리고 배송비 포함 칠천오백 원.
네. 음. 삼 엠, 삼 엠. 음. 혹시 몰라서 세 통을 샀어요. 근데 오늘
음, 한 통으로 휠 네 개를 휠 한 개당 한 세 번씩 뿌려서 마무리. 그러니까 한 통만 사셔도 지금 한 오분의 일이 남아있어 아직도.
네 개를 다 해. 어, 아직도 남아있어.
어, 그러니까 한 통만 사셔도 십육 인치 기준 휠로 네 개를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만약에 내가 뭐 조금 불안하다 싶으시면 최대 두 통.
음. 두 통.
음, 그래도 저희가 해본 결과 한 통으로 끝나니까 칠천오백 원.
음. 음.
그리고 이제 도장면에 스프레이가 혹시 흩날릴 수 있어서 마스킹 테이프를 저희 영상 보시면 다 붙였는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게 사천오백 원 배송비 포함해서. 음, 음.
한 롤당. 근데 그 한 롤을 사면요, 거의 뭐 백 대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남지.
어.
음, 남으니까.
응.
그래서 총 가격이 칠천오백 원 더하기 사천오백 원 하면 만, 만 이천 원, 삼천 원 정도면은 이제 나는, 음, 정말 완벽한 퀄리티가 아니어도 괜찮다.
어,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정도. 어. 이제 만족하지.
어, 뭐 영상 보시면은 느끼셨겠지만 대만족. 저는 대만족합니다. 일단 요번 총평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